이게 3의 주기가 3인 함수라는 의미일 텐데 주기가 3이라는 의미가 1 대입해 보면 정의된 부분 먼저 볼게요. 정의역이 0에서 3만 알려줬어요. 0에서 3에서는 0, 3 사이에서는 대입해서 계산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만약에 f의 4가 궁금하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 x에다 얘가 4가 되게 만들어주는 또는 x에 1을 대입하게 되면 f4는 f1이랑 같다는 소리잖아. 맞죠? 예를 들어서 4가 궁금하다면. 그래서 주기가 3이라는 것은요, 이 함수값에서 주기만큼 빼도 함수값이 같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f1에서 이 정의역 1은 범위 내에 있잖아. 그럼 대입해서 계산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한 번 더 해봅시다. F에 만약에 뭐 한 11 정도 해볼까요? 11은 정의역상에 없습니다. 어떡하지? 주기만큼 더하거나 빼도 함수값이 변하지 않아. 그래서 주기가 3이니까 3만큼 빼게 되면 F8하고 같은 거고, 3만큼 빼게 되면 F5랑 같은 거고, F2랑 같은 건데 2는 정의역상에 들어있죠. 그럼 여기에 2를 대입해서 계산하면 돼요. 이런 의미예요. 그럼 연습했으니까 얘를 한번 봅시다. 주기 3으로 생각을 3으로 나누어서 보면 90과 3분의 90이니까 30 더하기 3분의 1이라는 형태예요. 30 빼도 똑같다라는 말은 30 통으로 다 없애도 상관없죠. 무슨 말이냐면 3을 빼면 얘는 27 더하기 3분의 1, 그 다음 얘는 F에 24 더하기 3분의 1. 30 줄이는 거는 상관없네. 3의 배수만큼 줄이는 거는 상관이 없네. 그래서 얘는 최종적으로 계속 30 줄이다 보면 F 3분의 1로 갔을 때 이 3분의 1이 비로소 범위 안에 들어있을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 해서 X자리에 3분의 1을 대입을 해보면 이 값은 코사인의 3분의 파이가 되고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은 2분의 1입니다. 뭘 의미하느냐면 주어진 굉장히 큰 수가 있다면 주기만큼 계속 줄여나가면 함수값이 같아. 어디까지? 정의역에 들어있는 x값이 괄호 속에 올 때까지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